우와. 웰컴. 여기는 왠지 좀 이상한 곳인데? 기다려, 포크루. 신비한 기운이 다가오고 있어. 핫. 요정찡. 아이 참. 정말이지 저 아이는 손이 많이 가는 애구나. 나 그렇게 잘했는데 브론즈야? 뭐지 저거? 사람은 아닌데. 누가 아줌마? 내가? 아니면 요정이? 에서 본 요정이랑 똑같이 생겼는데. 설마 진짜일까? 피피로 어떻게 생각해? 뒤쫓아가서 물어보면 되잖아? 좋아, 그럼 let's go! 아, 이거 엔딩, 멀티 엔딩 아니죠? 이 게임. 얘가 아줌마라고? 예, 그리 멀리는 안 갔을 것 같은데. 얘 뭔가 높아 보여. 그런가? 외부에는 몬스터가 있어서 위험하다고 하는데도. 이번에는 촌장님도 따끔하게 얘기를 해주세요. 촌장님이래. 좋아. <laughs> 에일, 자신의 어릴 적을 생각해봐. 그 정도 나이면 외부 세계에 동경을 하게 되지. 그건 그렇지만, 하지만. 잘 알고 있어. 돌아오면 여기에 오도록 전해줘. 뭔가 말썽쟁이 요정이 있는 듯? 그러니까 그렇게 혼내지 말라고. 네. 어머? 어머나, 못 보던 손님이군요. <laughs> 인간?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도대체 어떻게 여기에? 숲속을 돌아다니다가 여기 오게 되었습니다. 저, 여긴 대체... 여기는 우리들 바람의 요정, 실프가 사는 마을입니다. 그러면 다른 뭐 땅의 요정이라든가 뭐지? 불의 요정이라든가 다른 속성 요정도 있을까요? 어허, 역시나 요정이었군. 어릴 때 엄마가 요정 얘기를 자주 들려줬잖아. 그것도 파라디스처럼 만들어낸 이야기인 줄 알았어. 응. 정말로 있었다니 왠지 감동인걸? 그렇지만 파라디스도 정말로 있었겠다. 네네. 내 이름은 엠플루프, 실프의 족장입니다. 이쪽은 에일입니다. 에일! 에일! 라거, 에일. 아, 안녕하세요. 저는 포크루입니다. 나는 피피로야. 잘 부탁해. <laughs> 잘 부탁해. 그런데 당신들 어떻게 이 숲으로? 우리는 6개의 신상을 찾고 있어요. 신상? 네, 마을의 보물입니다. 어떤 남자가 제단에서 훔쳐갔어요. 그래, 그건 큰일이군요. 남자라고요? 안타깝게도 우리는 잘 모르겠군요. 에일은 어때요? 아니요, 저도... 그렇군요. 하지만 마을의 보물을 되찾으려 하다니 둘 다 어린데 대단하군요. 힘드시겠지만 열심히 하세요. 네, 노력하겠습니다. <laughs> 새 옷을 위해서, 보상금을 위해서 피피로님은 해낼 것입니다.
하지만 정말 오랜만이군요. 인간이 온 것은. 옛날에 사람들이 왔었나요? 네, 그런 때도 있었죠. 벌써 수백 년이나 흐른 얘기죠. 수백 년이라면? 혹시 족장님은 그때부터 살아 계셨나요? <laughs> 그렇지. 그때 인간과 요정은 아직 같이 살고 있었죠. 예, 그런 시대가 있었군요. 당신들이 여기 오게 된 것은 어쩜 운명일지도 모르겠군요. 별건 없지만 다음에도 들리셔서 편하게 쉬다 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큰 도움이 되죠. 숲속을 걸어 돌아다녔더니 이제는 꼼짝도 못하겠어요. 맞다, 당신들 숲속에서 우리 동료를 보지 못했나요? 아니요, 못 봤는데요. 그렇군요. 혼자서 마을을 뛰쳐나간 아이가 있어요. 혹시 보거든 돌아오도록 전해주세요. 아, 네. 그렇다네. 가출 요정. 감수성이 높아서 가출한 요정을 찾아야 할 듯? 일단 이곳에 세포가 있다! 루나리아. 응, 좋아. 세이브를 하고. 아니야. 왜 ESC 키가 안 먹히느냐. 여기 상점? 이런 것도 있었던 것 같은데. 응? 아, 아니야. 내 기억이 맞다면 왠지, 우와. 그랬던 것 같은데. 아, 역시. 아, 응? 초만능약. 예방이라고 하면은, 뭐죠? 이거 먹으면은 그 맵에서는 상태 이상이 안 걸리는 건가? 아, 혼란의 부적, 주문의 부적, 저주 상태를 막아내요. 그런가 보다. 일단은 지금 이걸 사는 건 사치 같아. 그래, 돈이 없어. 그래, 나 2배 이상 벌었다. 아, 포토존! 자, 찍어주세요. 아이. 아, 얼굴이 너무 커서 <laughs> 들어가지 않아. 찰칵. 리에나. 리플이 또 마을을 나갔대. 아, 리플? 이름이 댓글이야? 댓글증을 찾자. 그러면 나가서 찾아야 되나? 나갈까? 어디 있을까? 안 가본 데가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없었던 것 같기도 하고. 나 여긴 막혔었나? 아, 찾기 어려워요? 일단 와봤던 길에 다시 돌아가면 있는 거야?
너무 헤맬 것 같으면 알려주고, 이 정도는 할 수 있겠지 싶으면은, 알려주지 말고, 쉽다면 쉽고, 의외로 분기점 그런 데 있는 거 아니야? 여기 안 와봤어. 엄마야! 엄마야, 엄마야! 뭔가를 먹었다. 바이! 야야야! 야, 안 맞아, 안 맞아! 응? 죽은 거 아니야? 끝? 아, 콘님 오랜만! 아니, 이건 레어키 등장. 오랜만이에요. 그동안 잘 지냈나요? 불쌍하니까 좀 먹고. 오래 걸릴 것 같아. 나 전혀 아닌 길로 가고 있나봐. 네, 어떻게 가면 돼요? 다 터졌니? 아, 영랩. 아, 그럼 정말 못 찾겠다. 그러면 날개로 가는 게 나으려나? 그렇겠지? 못 지냈어요? 왜요? 너무 바빠? 너무 잘 지내느라 나를 잊고 있는 줄 알았는데. 아니었나요? 영랩 던져 여기였던 듯? 야, 그래도 어떻게 그 요정마을에서 여기까지 왔냐? 나도 수동으로 가라면 가기 힘들 것 같은데. 이제 얘네는 뭐. 네, 여기서는 안 맞고 클리어 도전해본다. 나 몬스터를 안 만나면 되겠지? 어? 나 방금 맞을 뻔. 너무 가까웠어. 우리의 거리가 너무 가까웠어. 이거 지금 하고 있는 게임, 츠바이라는, 살짝 오래된? RPG 게임이에요. 네, 제목이 츠바이예요. 우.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이건 지금 음식이 먹여야 되기 직전인데. 저 아이는 혹시 실프? 까딱하면 실프가 미아될 뻔했구나. 분명히 마을을 뛰쳐나간 아이가 있다고 들었지만 아무래도 이 아이였나 보군. 너 괜찮아? 으에. 안쓰럽게도 떨고 있나봐. 양갈래. 감동이에요! 아이, 깜짝이야. 리플 감동이에요! 줄곧 믿어왔었어요! 에? 언젠가는 바깥 세상에서 멋있는 그이가 나를 데리러 오리라고요! 그이? 그게 누군데? 물론 거기 계시는 머리가 파란 분이요. 도와주셨을 때의 그 늠름한 모습, 나를 부드럽게 쳐다보던 그 눈동자. 이분이야말로 내가 꿈에도 그리던 바로 그이예요. <laughs> 내 목소리 정체를 간파하다니. <laughs> 세상에는 취향이 특이한 요정도 있구나. 저는 리플이라고 합니다. 실례지만 성함은? 에, 포크루인데. 포크루와 리플, 멋있어. 이름도 잘 어울리네, 까! 종족을 뛰어넘은 사랑. 이봐요. 좋게끔 포크루, 너의 운명의 사람 같은데? 아, 그런 말 말고 나 좀 살려줘. 싫어. 딸기 과자 3일분! 딜이다. 푸딩도 끼워줄게. 푸딩! <laughs> 푸딩 지금 차고 넘쳐. 다 먹어도 돼. 좋았어. 진작 그렇게 말하지. 요령이 나쁘군. 리플, 잠깐 나 좀 볼래? 네. 나 피피로 포크루랑 남매가 되는데. 네, 잘 부탁드립니다. 그건 그런데 포크루의 어디가 가장 마음에 들었어? 그건 당연히 자상해 보이기 때문입니다. 흐흐. 피피로님도 남자는 자상함이라고 생각하지 않나요? 자상하기만 한 남자는 딱 잘라 말해서 안 돼. 에? 그런 거야? 그런 남자는 우유부단하거든. 허. 거절할 때 거절하지 못하는 남자는 여자를 고생시키지. 그렇군요. 자상함이 남을 상처 입힌다는 뜻이야. 호. 자상하면서도 결단력 있는 태도를 보이는 사람이 이상적이라고나 할까? 뭔가 엄청난 교훈이다. 14세, 14세 뭘 좀 알아. 그렇군. 저, 포크루님은 어떤가요? 맞아, 바로 그건데 말이야. 누나인 내가 말하긴 뭐하지만 포크루는 그 점에 있어서 말이야.
왠지 도망가고 싶은걸. 너는 수명이 기니까 앞으로도 사람을 만날 기회가 더 많을 거야. 타협은 금물이야. 서둘면 손해를 보지. 잘 생각하는 것이 좋아. 그렇구나. 설득력이 있는걸요. 잘 알겠습니다. 마을로 돌아가서 다시 생각해 볼게요. 팔랑귀. 두 분 저를 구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응, 조심해서 돌아가세요. 마음이 아프다. 또다시 마을에도 놀러와 주세요. 그럼. 나풀나풀. 있잖아, 피피로. 뭐? 나에 대해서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던 거야? 아니, 잡지에서 본 기사가 생각난 것뿐이야. 그렇군. <laughs> 그것보다 잊은 건 아니겠지? 딸기 과자, 푸딩이랑 애플파이. 애플파이는 약속이 없었잖아? 무슨 소리야. 성공에 따른 보수라고. 과자랑 푸딩은 계약금이고. 얜 정말 인생을 안다. 그렇게 오랫동안 알고 지냈으면서도 나를 모르다니. <laughs> 그렇대. 나도 먹고 싶다. 애플파이. 애플파이 완전 좋아하는데. 그럼 이제 뭐 하면 되는? 일단 마을로 갈까? 근데 여긴 그냥 일단 돌아가자. 금방이라고? 날개 많긴 하지만 이 정도는 금방 가니까. 아, 실프 마을로 가야 한다고! 좋아. 쓰자. 나도 팔랑귀. 오. 근데 뭔가 감사의 답례를 받겠죠? 실프를 찾아줬으니까. 아니. 포크루님, 피피로님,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갑자기 뭔가 말투가 변한? 리플이 위험에 처한 것을 도와주셨다면서요? 정말 고마워요. 아닙니다. 우연이었어요. 저 아이는 옛날부터 꿈이 많고 고집이 보통이 넘어요. 실례를 끼치지는 않았나요? 괜찮아. 잘 타일렀으니까. 포크루는 포기하라고. <laughs> 그건 그렇고 당신들에게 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에일 전해드리지. 네. 받으세요. 아, 물의 열쇠. 이거는 거기서 쓰나?
정원에서? 이건 열쇠? 혹시 보물 열쇠? <laughs> 그건 스스로가 확인해 보도록 하세요. 하지만 신상 찾기에 도움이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근데 어디에 쓰는 걸까? 그건 우리다. 하지만 아르제스의 어딘가에 그 열쇠로 열리는 문이 있을 것입니다. 뭐야, 정확한 건 아무것도 없군. 힌트는 없나요? 글쎄. 여기 아르제스에는 우리 실프를 포함해서 사종족, 아, 역시. 그러면은, 그냥 판타지의 법칙을 따른다면, 실프랑 노옴이랑 런딘이랑 하나 뭐죠? 뭐 있지? 불이 뭐지? 셀레멘더. 그 열쇠는 물의 요정에게 받은 것이지요. 그것만은 확실합니다. 물의 요정이라. 받은 건데 저희가 받아도 되나요? 네, 당신들에게는 도움이 될 것 같아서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가끔은 여기에 놀러오세요. 저 남매 뭘 보고? 그냥 몇백 년 동안 묵혀뒀었던 어차피 쓸모도 없는 열쇠인데 대충 은인 같은 사람이 등장하니까 감사 표시는 해야겠고 마을 재정은 모자라고 그래서 준 거 아닐까? 어차피 얘네는 여기 못 나가잖아. 그러면 아, ESC 안 먹히지. 일단 마을 들릴까? 들릴까? 뭔가 정리를 해야 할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마을 가서 재정비를 하고 정원에 가지요. 뭘 바꿀 게 있나? 레벨업 하려면 또 할 수도 있겠는데, 아, 너무 복잡해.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뭘 어떻게 바꾸는 게 좋을까? 뭘 어떻게 바꿔야 잘 먹었다는 소리를 들을까? 꼬치구이도 많고 필요 없는 음식 그냥 먹어? 이런 거? 잠깐만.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얘도 있고. 연근 맞네? 튀김? 튀김 얘는 잘 모르겠다. 캔 뚜껑 저거 지금 필요 없죠. 맡겨둬도 되지.
따라란. 튀김, 바나나. 아, 이거는 필요 없어. 왜냐면 한 번 구부는 영원한 구부니까 굳이 바꿀 필요는 없어. 감도 있고 와. 일단 꼬치구이를 좀 바꾸자. 5개 있으니까. 아, 뭐를 마을 호수에 던지면? 어떤 거? 하나로 바꿀까? 그래. 이 정도? 어떤 거, 어떤 거? 변경서 아니면, 아, 캔뚜껑. 좋아. 호수. 좋아, 호수는 어딨더라? 대충 방향은 아는데, 어느 길로 가야, 아, 이거다. 던져요? 그냥 여기다 퐁당 빠뜨려? 빠뜨려? 아, 꽃이 하나 더 있었네. 아, 풋. 오! 이것 봐! 쓰레기를 버리지 말라니까. <laughs> 우와, 뭐지? 예쁜 누나다. 인간은 어째서 이런 짓을 하지? 우리 집 쓰레기 투성이잖아. 여기는 쓰레기통이 아니란 말이야. 도대체가 말이야. <laughs> 무슨 소리예요? 한마디 말도 없이 샘에 사는 주제. 도대체 당신 누구예요? 나? 나는 샘의 요정. 말해두겠지만 내가 먼저 여기에 살고 있었단 말이야. 거짓말. 당신은 처음 보는데? 거짓말 아냐. <laughs> 분명히 최근에 밖에 나오진 않았지만 미용을 위해 500년 정도 낮잠을 자고 있었던 것뿐이야. 역시 미인은 장꾸러기. 장꾸러기. 장꾸러기? 뭐야 뭐야 뭐야! 이제 정말로 화났어. <laughs> 맞다. 샘에 쓰레기를 던져버릴 거야. 쓰레기는 필요 없어. 치치치. 받는 것을 거부하면 용서하지 않을 테야. 500년간의 쓰레기로 쓰레기 더미가 되어버려라. <laughs> 일단은 오늘의 분량이다. 에? 설마 이거 아이템이 업그레이드 된다던가 주는 아이템이? 뭐 하는 거야? 이제부터 너희들이 노력하면 노력하는 만큼 쓰레기 더미를 만들어줄 거야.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겠는데? 으이그 도대체가. <laughs> 아, 가버렸네. 뭐였어? 쓰레기를 누가 받는다고. 하지만 피피로 새 많이 쓰레기 투성이라는 건 역시 좋지 않은 일인 것 같아. 여기는 경치가 좋기도 하니까. 마을 사람들도 쓰레기가 없는 것을 좋아할 거라 생각해. 포크르, 그 여자가 마음에 든 거지? 하!
어라? 쓰레기라고 했는데 이건 제대로 된 아이템인데? 뭐라고? 그럼 쓰레기라고 한 것은 설마. <laughs> 모두의 셈이기도 하니까 깨끗하게 해서 나쁠 건 없지. 하지만 노력하면 아이템 준다고 했는데 어떡하면 되지? 그러면 만약에 뭐를? 뭐를 던지면 다른 걸 받을 수 있을까? 캔 뚜껑 이런 거? 아, 무슨 캔 같은 것도 있었던 것 같은데 그러고 보니. 쓰레기를 좋아하는군. <laughs> 보석을 던지면 폭탄? 아, 폭탄 괜찮다. 던져볼까? 아니, 날개 같은 거. 아니야, 푸딩은 안 해. 근데, 아, 잠깐만. 푸딩은 내 체력 그건데? 아, 그래, 뭐. 해, 일단. 푸딩 다 사라졌다. 한다. 그리고 또 뭐 있나? 응, 없어. 어쩔 수 없네, 뭐. 아, 어차피 푸딩 여기 있구나. 푸딩은 이 체력 회복템으로 좋은 것 같아. 나머지는 모르겠다. 자, 폭탄 던져봐. 된장줄이야. 레벨업 할까? 300인데 고민이 크다. 소시지만 더 만들어도 레벨업. 나 폭탄을 던지고 올 테니까 그때까지 여러분이 대신 고민해줘요. 응? 폭탄. 응, 왔다, 왔다, 왔다. 이제 완전히 화났어. 흥. 너희들이 던전에서 적에게 받는 데미지가 적을수록 득점도 올라갈 거야. 그때를 기다려라. 흥. 이거 좋은 거 아니야? 나 오늘 실버 가나요? 아, 에이. 화를 너무 냈더니 졸리꾼. 흥. 뭔가 좋은데? 폭탄 좋다, 폭탄 좋다. 또 뭐 할까? 재미 들림. 아, 렙업하고 가야 돼요? 그래, 렙업하자. 지금 내가 가진 거 중에서는 날개? 근데 이거 데미지가 적으면은 올라간다는 거 영구적인 효과임?
아, 또 나왔다. 아, 적을 쓰러뜨리면 쓰러뜨릴수록. 아, 도움말이라고? 아, 진짜? 아, 버프가 아니었어? 새로 주는 버프가 아니었어? 하긴, 생각해보니까 그렇네. 데미지가 적으면 당연히 점수가 올라가겠지. 좋다 말았네? 허무하다. 인생. 슬프다. 그런 의미에서 나 소세지를 처먹겠다. 캔 뚜껑, 아, 빈 깡통! 이거 될 것 같다. 아, 근데 아까 재료로도 쓴댔는데? 완전, 완전 되게 생겼긴 한데. 일단 이 정도는 되겠지? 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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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둔, 뚠, 뚠, 뚜둔, 뚠, 뚠, 뚜둔, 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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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뚠. 한다. 지금 나에게 최강의 아이템 소세지. 아, 잊어. 자, 렙업을 또다시 운명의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처먹고 레벨업을 합니다. 90. 90이면 얘 60. 60, 30. 하나씩 먹자. 짜라잔. 됐네. 좋아. 다음 던전 1. 여기 가봤었죠? 13. 아, 분기점? 아, 근데, 아, 여기 안 와봤냐? 어차피 세이브 했어야 했어. 때로님 다시 안녕. 어서오세요. 아까 추천 감사합니다. 아까 했겠지? 아, 나 날개. 날개. 응? 저 여기도 길 있어. 오, 31. 오, 높아, 높아. 여긴 악마 있어. 20. 다 먼 미래에나 올 수 있겠네요. 적어도 5월은 돼야 올 수 있을 듯? 아, 6망 중 한 명 있어요? 왜 6, 아, 신상이 6개니까 6망인가?
세로님 왜 점점점이 아까 추천 안 했어? 그럼 지금 눈 감고 있을 테니까 지금 살포시 눌러요. 못 본 걸로 해줄게. 날개 근데 진짜 빨리 쓴다. 물론 아까 하나 버리긴 했지만. 분기점. 최종 보스는 마왕의 두목? 대마왕? 다. 응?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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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항아리를 못 깨. 대마왕 데스퍼? 이름이 그거 같다. 여성용품. 11! 이게 또 여기 무슨 마크 있네? 아, 건전지 있어야 갈 수 있다고 한 듯? 여기네! 여기네! 항아리를 못 깨. 물의 열쇠. 사용한다. 좋아.